하고 있잖아, 거짓말을 지금.
뭐 거짓말을 해요, 내가.
어떻게 씨발 그게 팔백이에요?
언제 거짓말을 했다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팔백이냐고 시세가. 자동차 사기 피해를 당하셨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일월 달에 오백십만 원짜리 차량을 팔백사십만 원에 할부 대출을 일으켰고, 그 차는 받지도 못하고 가해자들이 그 차를 지금 현재 주지도 않고 갖고 있는 거죠. 뭐 그 차가 지금 어떻게 돌아다니고 있는 상황인지도 모르고, 핸드폰도 지금 몇 개를 개통을 했다고 하시는데 자세하게 설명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돈이 필요해서 대출을 해달라 했더니 사장님 신용이 안 되니까 등급도 안 나오고 하니까 핸드폰하고 자동차하고 세팅을 해가지고 하면은 육백이 나오고 그 다음에 더 필요하면 자기가 더 해주겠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랬더니 그러면은 지금 에스케이티 대리점에 가가지고 핸드폰을 개통하세요. 개통했어요. 거기서 사인하고. 그리고 또 이제 다른 데로 또 전화로 개통하라고 그래요. 개통을 두 대 한 거죠, 아이폰을. 금요일 날 대출을 받으려면 천안 자동차 매매센터에 가가지고 자동차 사인을 하세요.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밤중에 갔더니 씨하고 어떤 사람하고 두 사람이 그 미리 있는 거예요. 밤에 아무도 없는데 사인 다 하고 다 했어요. 다 내가 허락한 대로 하고 팔백사십 들어오고 이걸 이쪽 이쪽 두 계좌로 보내세요. 보냈어요. 보내고 보험을 드려야 된다고 내 핸드폰을 가지고 가서, 그런데 의심스러워서 케이티 핸드폰을 확인해봤더니 케이티에서 백이십만 원인가 게임머니로 처리를 해버렸더라고요. 제가 바라는 거는 그냥 제이비캐피탈 금액 내가 안 가져갔으니까 돌려주고 차량 돌려주고 그리고 핸드폰 자기들이 돈을 가져갔잖아요. 내 돈을 다 보내줬잖아요. 다 통장으로 다 달라 해서 돌려주고 이렇게 해주면 좋겠다는 거지. 저는 다른 거 없어요. 저는 제가 무슨 이익을 취하는 것도 아니고. 근데 지금 억울한 게 처음부터 나를 어디서 어리숙하니까 이용했다는 게 조금 분하더라 이거죠, 이게. 근데 다 내 책임이죠. 내가 어리석어서 한 거죠, 내가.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갑자기 전화 온 여성분 전화번호 있으세요?
뭐, 그거 모르죠. 저는 그런 건 다.
모르는 게 아니고 통화 기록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 뭐 제가 찾죠. 다 지우시니까.
아니, 저는 성격이 제가 그냥 다 지우는 성격이거든, 다.
예.
그냥.
아.
아니, 그거 뭐 남겨서 뭐 할 거야. 그리고 또 해준다는데 믿고 이렇게. 하, 내가 좀.
그 너무 그렇게 믿으시면 안 돼요. 혹시 전화번호는 있어요?
아, 명함까지 있죠. 명함까지 다 있죠.
예, 예.
명함.
그러면 제가 전화 한번 해볼까요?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입니다.
네, 진영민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 누군지 알죠?
어제 유튜브에서 봤어요.
예. 근데 제가 전화 왜 드렸을까요?
뭐 때문에 전화하셨는지는 아는데, 예,
예. 그러니까 본인이 지금 캥기는 게 있으니까 지금 뭐 때문에 전화하는지는 알고 계시죠?
그런 게 아니라,
캥기는 게 맞죠? 지금 사기를 치고 있는데 차 어디 있어요, 지금? 차 어디 있어요?
저는 그냥 단순한 중고차 딜러지, 저는 그 문제랑은 관련이 전혀 일도 없는 사람이거든요.
예. 그러면은 차 어디 있어요?
얘기 안 하면은 그냥 전화 끊을게요. 그냥 먼저 신상정보 공개하고 시작하죠.
그 소개를 시켜준 사람이랑 소개를 받은 사람이랑 두 분 다 알려드리는 게 가능하고요.
예. 예. 지금 만나요. 그러면 일단 전화번호 저한테 두 분 다 보내주세요. 네, 출발할게요.
네.
충남으로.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지금 출발할게요.
네.
네. 자, 씨한테 소, 제, 제 얼굴은 어차피 나갈 거예요.
그러니까 얼굴은 안 나오게끔 찍어주세요. 네.
사진 제가 다 갖고 있잖아요. 어차피 영상은 의미 없어요.
아, 네, 아,
자, 본인은 차를 팔았어요.
네, 네,
누가 소개를 해줬습니다. 그 소개해주신 분 데리고 오시고 데리고 오세요. 그러면 그분도 또 소개시켜준 분이 있고 뭐하고 다 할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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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명 한 명씩 타고 올라가면은 사기꾼들 다 잡히겠죠.
지금 전화 걸게요. 네.
다 오라 그래요. 오늘 제가 오늘 밤 열두 시고 내일 아침까지도 기다릴 테니까 지금 안 오면은 저는 어쨌든 커뮤니티부터 올려갖고 다 올릴 거예요. 저는 어떻게든 해주세요. 지금 기다리시면 돼요. 왜냐면은 이분이 소개시켜준 분, 또 소개시켜준 분 다 여기 모이면은 그 사기꾼들 여기 다 모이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그냥 경찰서에다가 접수하면 되는 거고, 아니면은 그 처벌 받기 싫으면 여기, 여기 이 자리에서 환불 받으면 되는 거니까 저는 환불만 해주시면 돼요. 저는 환불만 해주시면 돼요.
무슨 환불이 어떻게 돼요?
아, 그러니까 환불만 해주시면 된다고. 어떻게 되는 거는 각자 모여갖고 사기꾼들끼리 모여서 하면 되죠. 그 씨도 데리고 오세요.
그분이 전화를 안 받으신다니까요.
아니, 그러니까 그분 전화 안 받으면은 저는 어차피 여기에 고소 접수하고 가면 되고, 전 영상 만들어서 영상 만들어서 올릴 거예요.
저도 고소장을 접수할 거예요, 그러면. 저는 제 이름 석자를 걸고 하고, 저는 에스엔에스에서, 예,
대출했잖아요. 아니, 그걸 왜 나한테 얘기하냐고. 당신이 지금 차를 팔았잖아. 그죠? 팔았잖아요, 당신이. 그러면 당신이 책임을 지려면은 그 사람들 다 데리고 와갖고 누군가가 잘못했다 그래서 환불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저는 지인 위주로밖에도 안 해요. 와, 마녀 사냥하는 거 진짜 되게 저 처음 겪어봤거든요, 이런 거. 영상에서만 봤지.
마녀 사냥하면서?
전 맞잖아요, 이거. 지금 몰아가기밖에 더 돼요?
내가 지금, 아니 나 지금
지금 뭐 편집하실 때 뭐 또 이상하게 또 편집하셔가지고 하시겠지. 저도 유튜브로 영상 많이 봤어요, 진짜로.
아니
근데 저 같은 사람들도 있었겠죠.
아 그러니까요. 그럼 제가 그럼 좋게 항상 없어.
저는 모르니까요.
개소리야.
영상 몇 개 보 안 본데.
아니 그러니까 데리고 오라고.
저도 데리고 오고 싶어요.
사기꾼만 데리고 오라고.
저도 데...
사기꾼만 데리고 오라고. 아니 책임자가 당신이라고. 어차피 경찰서에다가 접수하고 하면은 당신 이름 들어갈 거고 당신이 차 팔았던 거고.
어. 네. 네.
그죠?
아, 그냥 지금 신고해주세요, 제가. 네. 저도 지금 신고할게요, 그냥. 아, 저 진짜 더 이상 스트레스 받기 싫은데.
아 그럼 신고하고 여기서 끝내고 당신 내가 신상정보 공개할게.
네. 네.
그렇게 끝내자. 그렇게. 이해되지?
내가 뭘 잘못했다고 신상정보를 공개해요.
아니 당신이 책임자니까 그렇지. 자꾸 억울하다 그래. 결과적으로 당신이 차를 팔았잖아요.
그리고 욕은 하지 마세요. 욕은 하지 마세요.
아 너무 열받으니까 그렇잖아요 지금.
나도 열받으면 지금 욕해도 돼요?
해!
난 똑같은 사람 되기 싫어요.
그럼 내가 똑같은 사람이에요?
똑 나쁜 사람이지.
내가 나쁜 사람이야? 누구의 소개를 받고 누구의 소개를 받아서 결국은 결국은 결론적으로 출고한 거는 라고요. 왜 본인이 억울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냐고.
아니 제가 지금 제가 억울한 건 사기꾼 누명을 당해야 되는 거니까 지금 이러고 있는 거죠.
제일 억울한 건 여기 피해자분인데 사기꾼이 맞으니까 그러죠.
왜 사기?
결과적으로 계약서 쓴 거는 <laughs> 야 그러면 <laughs> 씨가 책임을 져야 될 거 아니에요. 얼마짜리 차예요 그게? 솔직하게 말씀하세요.
아 저도 가 저도 가봐서 체크를 해봐야 돼요.
예.
기억이 안 나요, 사실 다.
아, 그러니까 아, 구백 들어갔어요.
네.
얼마짜리 차예요?
뭘 얼마짜리 차예요?
아까 아, 그, 아니 본인이 팔았는데 그걸 어떻게 왜, 왜 몰라요?
어떻게 하나하나 다 기억하고 있어? 두 달 더 된 일인데.
아, 그러니까 어, 아, 그러니까 대략 얼마짜리 차인데요, 차가. 말씀해 보세요. 대략 얼마짜리 차예요? 몇 킬로짜리 차인가요, 그게? 저 몰라요, 지금 그거. 키로수 알아요? 몇 킬로짜리인지?
십육만 킬로.
십육만 킬로.
십육만 킬로의 십이 년식 그랜저였던 것 같은데.
디젤이에요, 휘발유예요? 십이 년식 사고 있는 차예요? 제 시세 확인해 드릴게요.
단순 사고는 있어요.
왜 몰라요?
어떻게 하나하나 다 기억하고 있어? 어떻게 하나하나 다 기억하고 있어?
왜 몰라요? 예, 그래. 그러면 얼마냐고요, 그 차가?
저 기억 어떻게 해요?
어떤 사람이 전화해도 백, 백만 원도 안 된다고 이렇게 나한테 말하는 거야.
그, 어, 그 얼마 남았어요, 그 차 팔아가지고. 그러니까 얼마 남았냐고요? 아, 내가 물어보잖아요.
아,
일단 현금 영수증 오백십만 원 결제 그 확인됐습니다. 제 시세 보면 알아요.
아, 진짜 아, 제발 왜 그러세요? 저 저한테
그러니까 오백십만 원짜리 차 맞죠? 그 구백 지금 보냈잖아요.
뭘, 뭘 오백십만 원짜리 차예요? 그 오백십만 원 저한테 차를 주실래요?
그죠?
사장님, 그럼 제가 삼천만 원 드릴게 한번 가져와 볼래요? 똑같은 차를 그럼요?
전 세계에 있는 중고차 매매하시는 분들 다 보세요. 우리나라에서 하시는 분들. 이천십일 년식에 십육만 킬로 그랜저 에이치지 로얄 사고 있는 차가 지금 시세가 얼만지.
뭘 사고 있는 차예요?
오백, 사고가 없어도 오백 몇십만 원이에요, 차 가격이.
단순 사고는 있어요.
지금 시세 보시라고요. 근데 그거를 취득세 포함해서 구백에 팔았대. 그리고 현금 영수증은 오백십만 원.
구백이 아니에요.
구백. 보낸 거 구백이에요.
취, 취득세 취득.
예. 취득세 포함해서 구백에 팔았어요. 그러면은 대략 차 가격이 지금 팔백이란 소린데, 근데 매매 상사 대표가 오백십만 원 현금 영수증 끊어줬습니다. 상사 대표 차거든요. 근데 그 차가 만약에 팔백만 원짜리 차였으면은 이백구십만 원을 다운을 했어. 그것도 누가? 상사 대표가. 둘 다 걸린 거야 지금. 왜 그렇게 거짓말을 해? 예.
네.
왜 삼백 어디 갔냐고요? 왜 거짓말 하냐고요? 주변에서 충남에 있는데 차에 있는 주변 사람들도 이 차 시세가 이거다, 오백 몇십만 원이다, 왜 얘기 못 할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팔백만 원에 팔았다고 하고 제가 그 삼백만 원 찾으려고 하는데 그걸 지금 거짓말하고 있어요, 나한테? 하고 있잖아, 거짓말을 지금.
뭐 거짓말을 해요, 내가.
어떻게 그게 팔백이에요?
언제 거짓말했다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팔백이냐고 시세가. 그리고 상사 대표가 오백십만 원만 현금 영수증 끊어줬어. 그럼 상사 대표가 지금 탈세했네 그러면? 예, 겨, 저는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네, 네, 네.
환불을 받으려고 왔는데 그러면 지금, 지금 소개를 받았으면 소개를 받은 사람을 데리고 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못 데리고 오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신고를 할 건데, 예.
그러니까 신고를 해야죠. 그 부분. 왜냐하면 딜러가 그, 그 사람들하고 결탁을 했으면 걔가 그 경찰서에 가지 않죠.
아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어차피
유튜버님, 무슨 얘기는 아는데 딜러님은 네.
조사만 받으면 돼요. 그러니까 일단 결과적으로 저는 요거를 탈세 신고를 할 거라는 거죠. 예.
고객들 이제 취등록세를 줄여드리기 위해서 그거를 약간 다운으로 잡아놔요.
예.
지금 뭐 그런 것 때문에.
예.
근데 이런 거 하나하나는 다 밟고 넘어가야죠.
이제 오셔갖고 이렇게 하시는 것 같은데.
아니, 부-, 아니, 들려는 본인만 억울하다고 하면은, 아니 본인이 잘못한 것도 있는데 왜 본인이 나서가지고 본인이 이걸 만들어주던가 환불을 해주던가 돈을 돌려주던가 이런 뭔가의 제스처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어, 억울하다고만 하는데 그럼 저도 제가 할 수 있는 거 다 해야죠. 왜 자꾸 억울하다고만 하죠? 피해자는 앞에 있는데? 어찌됐든 저는 씨가 책임을 무조건적으로 지고 이걸 마무리해야 된다고 봅니다. 뭐 사기꾼이 환불을 해주던 아니면 가 환불을 해주던, 근데 이걸 안 된다 그러면은, 아니 피해자는 지금 여기 앉아서 뭐 하는 거예요?
음,
경찰서에 접수하고 하면은 되게 오래 걸릴 건데, 그러니까 저를 찾아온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멈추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탈세까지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떻게든 피해자가 찾아내서 조치하는 게 아니고 씨가 빨리 만들어내 갖고 환불을 해주던 누구를 데리고 와주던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제가 지금 전화 안 드리, 안 드리고 원래 찾아가려고 그랬어요. 탈세 찍으려고 영상으로. 그러니까 이 부분은 씨하고 대표님이랑 얘기를 해주신 다음에 오늘 중으로 정리를 해주시던, 저는 여기서 어찌됐든 고소장 접수하고 그리고 신고할 겁니다. 세무서에. 여기까지만 할게요. 저도 말씀을.
일단 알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분을 그 저희 그 이형 소개시켜 주신 분 있잖아요.
예. 예.
네, 그분 어떻게든 좀 찾아보고 만약에 안 된다라고 하면은 저희가 그 입금 다 해드릴 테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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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근데 저희도 일단 그분을 찾아봐야 되잖아요.
네. 이렇게 하시죠. 그러면 잠깐 와보세요. <coughs> 아니 잠시만요. 제가, 제가 여기서 말씀드릴게요. 자, 이게 지금 이 차 매입하면 얼마 나올 것 같아요? 제가 차 잘 알잖아요. 이거 매입하면은요, 진짜 빡빡하게 뜨면 사백이에요. 인정해요?
아, 네네. 좋다고 말씀하시니까요.
예, 그쵸? 예, 예. 그러면은 차 찾아가지고 지금 해결해 준다고 하잖아요. 그럼 이제 제가 여기서 해결책을 딱 드릴게요. 이게 매입가가 사백이십이라고 칠게요.
네.
예? 그럼 지금 여기 캐피탈 완납해야 되는 대금이 팔백이십삼만 원이잖아요.
얼마 되더라고요.
사백, 사백이십만 원 제외하고 사백 몇만 원을 주시죠, 지금. 합의서 쓰고요. 이 사람들 찾아가지고 어차피 아시는 분들이잖아요. 우리가 그것 때문에, 피해자분이 그것 때문에 시간 쓰고 고생하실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찾아야죠, 그 사람을. 그 찾아가지고 그, 그 차 갖고 와가지고 나머지 사백은 보름 기간 드릴 테니까 차 알아서 찾아주신 다음에 차 찾았다고 연락 주시고 그때 매도인감 뗀 다음에 보내드려가지고 차 다시 재매입 하시면 되잖아요.
근데 만약에 차를 못 찾을 경우에는요?
못 찾으면은 알아서 해주셔야죠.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시간 좀 주시면 알아서 마무리 다 해주신다고. 그 사람들한테 뭐 그 잡아가지고 돈을 뭐 뜯어내고 하는 거는 알아서 하실 문제고, 빨리 그렇게 마무리하시고 지금 은행정지 신청하고 해, 하면 된다니까요. 예.
다른 방법이 없으니까.
예, 그게 맞아요. 예.